그러니까 밑그림 그리실 때는 에이치비를 쓰시는 게 좋아요.
아, 그럼. 네. 에이치비요.
네, 에이치비.
그림 H.
그래서 제가 이제 일단은 연필을 깎으실 때는 심을 좀 길게, 길게 하셔야 돼.
네. 음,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돌아가면서 깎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정리하시면서 심을 내가 어느 정도 할 건가.
네. 심이요?
심, 연필 심.
어,
연필 심 이거를 요즘 젊은 친구들은 연필 깎는 거 힘들어 하시고, 나이 드신 분들은 연필 깎기를 안 써보셔서 그 방법을 또 모르시는 분도 개중에 계시더라고요.
네. 어,
그러니까 손주, 손녀가 있으신 분은 이제 써봐서 아시는 분도 있는데 처음 써보시는 분도 어떻게 쓰는지 모르시는 분도 계세요.
어. 심을 그렇게 길게 잡아요?
네, 한 일 센티미터 이상?
어, 어,
더 길게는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도 해요.
네, 네.
뾰족하게는. 그러니까 그 다음에 그렇게 긴 연필심을 쓸 때는 필압이 조절이 돼야죠.
피랍이요. 힘이.
네, 내 힘을 어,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 길면 힘을 팍 주면 부러질 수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그거는 네, 상황에 맞춰서.
음,
어, 네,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신입생인 줄 알았네. 우리 박 작가님.
아, 지난번 말씀하신 안 나오셨다고.
음. 저희는 박 작가님 작품 감상하러 옵니다.
아, 겸손하십니다, 선생님. 지금 깎으신 건 그러면 밑그림 말고 어디에?
얘는 지금 잇비거든요.
네,
잇비는 그냥 우리가 소묘할 때 쓰는 거예요.
네. 소묘요?
네, 그래서 에이치비로 밑그림 그리고 잇비로 약간 어두운 부분 할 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어두운 데는 사비로 해주죠.
네.
근데 지금은 기술이 좋아져서요.
아, 네.
뭐 육 비 칠, 네, 지금 우리로서는 그런데
가장 어두운 부분이 삽이요? 네.
연필이 더 좋은 연필, 더 진하고 무른 연필이 나왔어요. 뭐 칠 비, 팔 비, 구 비, 그쵸?
그런 거 없던데. 어, 찾아볼게요.
잘 안 보이시죠? 근데 어, 파버하고 스테들러 이런 데서 나오더라고요.
아, 칠 비, 팔 비, 구 비는 더 어두운 곳인가요?
그쵸? 물르고 더 어두운 데 표현할 때 아주 새카만데.
아, 아, 이게 또 장비빨이 또 있어야 돼요.
근데 장비는 제가 천천히 마련하라고 얘기해요.
칠, 팔 비 찾아보겠습니다.
세트로 사시면 되죠.
네,
얘는 처음에 요 끝에만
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래야 내가 얼만큼 깎였는지 보이니까 조금 물러나면서
네. 완전 뾰족하게가 아니고요.
아니요, 뭐 상황에 맞춰서 세밀한 곳을 해야 되겠다.
네.
그럼 완전 뾰족해야 되겠죠.
아,
이렇게 해주시고 음. 처음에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면 부러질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끝에만 한 이, 삼 밀리미터 요 정도만 이렇게 하시면서 점점점 뭐 사, 오 밀리미터 뭐 이렇게 하면서 늘려 가시면 돼요. 이것도 옮겨가면서 여기 계속 있으면 얼마큼 깎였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하얀 부분으로 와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하고
아, 네네. 열심히 깎아보겠습니다, 오늘.
얘는 굵잖아요.
네. 아, 사비가 그러네요.
네, 그렇죠. 네.
네. 어, 다르네요.
음, 네. 확 차이가 나죠.
네.
약간 그림 잘 그리시는 분들은 그냥 이 한 가지만 가지고도 명암을 다 밝고 어두운 거 다 낼 수 있는데,
네. 아,
그 명함 그리는 거야?
네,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 필압 조절이 안 되니까 연필을 바꿔가면서 하는 방법으로 지금, 어, 처음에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음, 네. 음, 네네. 네. 네.
이렇게 하고 지금 약간 뭉툭한데 얘 더 빼죽하게 할 수도 있어요.
네네. 아, 네네.
음, 이렇게 하고
제가 마무리할게요.
그러면 이제 제가 에이치비로
네. 네.
뭐가 뭐가 <laughs> 에이치비, 에이치비가 중간이에요.
네.
그래서 이쪽으로 H, 이 에이치, 뭐 삼 에이치, 사 에이치 뭐 이렇게 막 가요. 육 에이치 뭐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B, B, 이 비, 사 비, 뭐 육 비, 팔 비 뭐 막 나와요.
아, 네.
지금 한 팔 비까지 저 세트로 가지고 있는 건 팔 비까지 있더라고요.
어, 아, 아, 네네.
근데 구 비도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
찍어요. 이거 올라갈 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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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계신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이쪽은 딱딱하고 딱딱하고 연하고
아, 네네. 아, 선생님 글씨도 잘 쓰세요.
그리고 그래서 스케치 할 때
네,
스케치 할 때 스케치 할 때 많이 쓰시고요.
네.
이쪽은 이제 음, 물르고 물르고 해야 되나? 물다 물다 이거 맞나? 무르다 무르다
연한 표현을 할 때.
무르다 음, 무르다 딱딱하다의 반대 무르다 연하다 그 다음 진해요. 얘가 진하다.
아,
그 다음에 얘가는 어두운 면 표현할 때 어두운 곳 명암 넣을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얘가 기준이에요.
아, 에이치비.
그래서 얘는 블랙.
블랙의 약자, 요거는 하드.
아, 네.
이거 약자예요.
사람은 여러 군데 있어봐야지. 몰랐어요, 블랙.
음.
감사합니다.
그래서 연필 많이 깎는 연습도 하셔야 돼요.